둘, 셋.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여러분, 최초의 데님 리바이스인 거 아시죠?
리바이스 글로벌 ambassador로서 백오십 주년 행사를 함께하기 위해 저희도 함께했는데요.
다섯 시에 있을 저희의 공연은 리바이스 공식 계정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따 만나요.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저희는 지금 리바이스 오공일 진 백오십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이벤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다섯 시에 있을 뮤직 콘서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따 봐요.
이따 봐요.
네. 데이즈드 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데님은 뭐다? 리바이스! 리바이스 오공일 진이 탄생 백오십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는데요.
다섯 시에 오늘 리바이스 뮤직 콘서트 꼭 함께 즐겨주세요.
안녕!
에스콰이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데님하면 바로 리바이스인데요. 글로벌 ambassador로서 리바이스 오공일 진 탄생 백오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저희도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저희의 공연은 다섯 시에 리바이스 공식 계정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최초의 데님은 리바이스. 리바이스 오공일이 벌써 백오십 주년이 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당연하죠.
이따 다섯 시에 저희의 공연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따 봐요.
지큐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리바이스 글로벌 ambassador로서 오늘 백오십 주년 리바이스 파티에 참석했는데요. 다섯 시에 있을 무대도 함께 즐겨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최초의 데님은 리바이스인 거 아시죠? 리바이스의 글로벌 ambassador로서 저희도 이번 행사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다섯 시에 리바이스 공식 채널에서 저희의 무대도 함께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Stay tuned!
안녕!